세종시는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 스마트시티 국가산단 조성 등 정부의 중요 정책이 추진되는 혁신 공간으로 미래 신산업인 자율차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자율차 산업을 지원하기 위하여 금년 2월부터 국책연구기관 등 산학연이 참여하는 자율차 산업 TF를 구성하여 자율차 산업 기본계획을 마련하고 단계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자율차 산업 육성을 위해 우선적으로 추진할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국가혁신클러스터 육성사업입니다. 국가혁신클러스터 육성사업은 지난 3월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으로 수도권을 제외한 14개 광역지자체에 신규로 시행되는 대규모 신산업 육성사업으로 혁신도시와 산단을 거점으로 종합적인 연구개발 및 사업화 지원 등을 통해 신산업 통해 지역을 신산업 기업들이 모여드는 매력적인 투자 공간으로 재편하려는 것입니다. 우리 시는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가 자율주행 특화도시로 계획됨에 따라 자율주행 서비스 신산업을 세종시 국가혁신클러스터 대표 산업으로 선정하였으며 금년 하반기부터 2020년까지 약 121억 원을 투입하여 도심 특화형 전용 공간 자율주행 셔틀 서비스 기반 구축, 개발된 기술을 상용하기 위한 현장 실증 지원, 세종형 자율주행 자동차 융복합 신산업 생태계 구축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10월 31일 SCC에서 이 사업의 방향과 전망을 모색하기 위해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지난 4월 산업통상자원부가 공모한 지역산업 거점기관 지원사업에 우리 시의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사업이 선정돼 미래차 연구센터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2019년 하반기에 미래차 연구센터를 설립하고 2023년까지 장비 구축 등에 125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미래차 연구센터는 기존의 자동차 부품 기업이 미래차 쪽으로 사업을 전환할 수 있도록 산학연 개방형 연구 및 제품 상용화 등을 지원하는 한편 이외 필요한 장비를 확보하고 전문가를 채용하여 기술지도, 오픈랩, 협의체 구성 등 사업화를 돕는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센터는 기업과 연구소가 장비를 공동 활용할 수 있도록 자율주행 모의 시뮬레이터와 초대형 3D 프린터 등을 비롯한 최신 분석, 검증 장비를 확보하여 기업들이 제품을 상용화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자율차 실증 지원체계 구축을 통한 자율차 산업 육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BRT 순환도로에서 자율차 실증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2019년 정부 예산 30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BRT 전용 주행로의 첨단 교통 시스템 인프라를 활용하여 자율주행 셔틀 실증 연구 개발을 수행하기 위해 올해 말 기업을 공개 모집할 예정으로 실증 연구 개발은 BRT 미운행 구간을 시작으로 충분하게 안전성 검증을 거친 뒤 단계적으로 실증 구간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업들은 시정 3기 핵심 공약이자 정부의 혁신성장 정책과 흐름을 함께하는 것으로 유기적으로 연계하고 단계적으로 발전시켜 수도권과 견줄 만한 중부권 산업벨트를 구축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우리 시의 자족성 확보를 견인하는 한편 인접도시인 대전, 충북 지역 등과 시너지 효과를 거두게 하는 등 충청권 전체의 산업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